공칠 흥민이 중국 골키퍼에게 남긴 마지막 말. 손흥민이 중국 골키퍼 왕다레이에게 경기 후 남긴 말이 뒤늦게 왕다레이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한국 언론의 표현을 빌리자면 손흥민은 이겨서 미안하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의 대사는 예상할 수 있었던 미안하다는 의미였지만 이로 인해 왕다레이가 눈물을 흘린 것은 의외의 일이었습니다. 중국팀의 극단적인 수비는 팀의 선택이었으며 대부분의 중국 선수들은 대량 실점을 하지 않고 경기를 끝낸 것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력으로 최종 예선 진출에 실패한 결과에 아쉬워한 선수는 오직 골키퍼 왕다레이 한 명뿐이었습니다. 경기 후 그의 인터뷰를 요약하자면 모든 기회와 운명은 오직 우리 스스로의 발에 의해 통제되어야 하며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하면 안 된다 고 말했습니다. 왕다레이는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정말 자신의 힘으로 운명을 통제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이며 다섯 개의 세이브를 기록하며 팀의 최종 예선 진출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날 그의 활약 덕분에 중국팀 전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중국 해설자와 팬들의 반응. 당일 중국 해설자가 손흥민을 약자를 괴롭히는 선수 라 칭한 발언도 왕다레이 골키퍼가 주목받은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경기 중 원동 팬들의 강한 야유와 욕설이 있었고 이에 반응하며 손흥민이 축구에서 보기 힘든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한국 주요 선수들의 휠체어에 앉은 합성사진이 확산되었습니다. 축구 경기 중 부정적인 이슈가 많았던 만큼 왕다레이의 눈물과 손흥민의 위로는 한중전의 유해한 순간이었습니다. 약한 팀이 강팀을 상대하는 방식은 팀의 선택이며 강팀이 승리 후 약팀을 대하는 방식에는 스포츠의 진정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중국팀과 오랜 사연을 쌓아가고 있지만 일 차전에서도 따뜻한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과 장린펑의 과거. 이천십구 년 손흥민은 발목 부상으로 교체 아웃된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상대는 장린펑이었으며 손흥민이 통증으로 인해 교체된 장면은 그가 현역 중 몇 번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한중전은 오래도록 우레이의 이름이 가장 먼저 등장하지만 한국팀 입장에서 실질적인 경계 대상은 장린펑이었습니다. 그는 거칠었고 특히 이십 대 때는 거의 경기장에서 싸움타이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중국과의 일 차전에서 장린펑은 평범한 센터백에 가까웠습니다. 리그를 가끔 시청하던 사람들이 예전의 장린펑이 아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파격적인 행동은 없었고 보통의 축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과 장린펑의 포옹은 오랜 사연의 마무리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장린펑은 싱가포르에 패배한 후 자책하며 은퇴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경기장에서 치열하게 다투던 장면이 마지막 장면이 포옹과 위로로 끝난다면 축구는 제법 훈훈한 스포츠입니다. 중국의 라모스로 불린 장린펑은 평생 한중전이 열릴 때마다 상대 칠 번을 막아야 하는 특명을 안고 경기에 임했지만 결국 마지막까지 상대에게 닿지 못했고 이제는 에너지를 다 소진한 표정으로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스포츠 정신과 손흥민의 위로. 경기 후 다투는 장면만큼 스포츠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은 없습니다. 축구에서 승부욕이란 상대를 파멸시키기 위한 감정이 아니라 경기에 이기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경기 후의 승부욕은 그저 분노일 뿐입니다. 자신을 부상시켰던 상대에 대한 원한이 아니라 경기 후 동료 선수로서 포옹해준 손흥민의 감정 또한 축구 선수로서 당연한 것입니다. 손흥민과 장린펑은 축구가 끝나면 통합자가 됩니다. 국가대표로서 경기에 임하는 최소한의 동질감은 공유될 수 있습니다. 장린펑은 중국 축구 백 년 역사상 한국에 두 번이나 승리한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대해 그는 말합니다. 국가대표로서의 영광은 과거가 아닌 미래에 있다. 상대를 상하게 하는 축구는 용납되어서는 안 되지만 압도적인 전력차의 상대에게 조금이라도 다가가기 위한 최소한의 자세는 필사적으로 경기하는 것입니다. 독일이란 팀을 만났을 때 엄청 무섭잖아요. 세계 최고였던 그들과의 경기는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었고 그로 인해 스트레스도 컸습니다. 서로서로 도와주며 경기에 임하는 것은 결과를 떠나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손흥민의 마지막 포옹은 용서의 의미가 아니라 단순히 함께 경기를 했던 사람들끼리의 인사에 가까웠습니다. 손흥민이 강팀을 상대할 때 느꼈던 두려움과 후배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외쳤던 장면들, 그는 압도적인 전력을 가진 상대를 마주하는 두려움과 자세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평생 한국을 상대했던 장린펑의 감정 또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축구의 감동과 미래. 축구는 단순한 오락이 아닙니다. 영화, 코미디, 게임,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새로운 오락거리 등 세상에는 재미있는 것이 넘쳐납니다. 미래에도 축구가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재미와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이야기, 즉 단순한 오락을 넘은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낭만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감동이라 부릅니다. 승자와 패자를 가려야 하는 스포츠에서 경기 후에 포옹이나 경기 전에 나누는 인사는 축구를 단순한 오락이 아닌 스포츠로 완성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름도 모르는 선수가 경기하는 화면과 그 선수의 삶을 알고 있는 화면은 전혀 다른 감정을 제공합니다. 당연히 그 선수의 득점과 패배에서 느껴지는 감정도 전혀 다른 색깔이 됩니다. 손흥민이 눈물 흘리는 중국 골키퍼를 안아주는 장면은 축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 중 하나입니다. 다음 순간 손흥민이 약팀이 되어 두려움을 안고 강팀을 만나는 날이 또 올 것입니다. 축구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채워지며 이로 인해 스포츠로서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손흥민이 중국 골키퍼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왕다레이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한국 언론의 표현을 빌리면 이겨서 미안하다 는 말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의 대사는 소리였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미안하다 는 유감의 의미이지만 어쨌든 중국 골키퍼의 눈물은 의외였습니다.
극단적인 수비는 팀의 선택이었고 대부분의 중국 선수들은 대량 실점하지 않고 최종 예선 진출이 유리한 상태로 끝난 경기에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팀에서 자력 진출을 거두지 못한 결과에 아쉬웠던 선수는 골키퍼 한 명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그의 인터뷰를 요약하면 모든 기회와 운명은 오직 우리 스스로의 발에 의해서만 통제되어야 하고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하면 안 된다, 였습니다. 최종 예선 진출은 관적인 상황이었지만 그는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스스로 운명을 통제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실점으로 끝난 결과 중국의 최종 예선 진출은 그의 활약 덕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당일 중국팀 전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른 의미에서 왕다레이 골키퍼가 더욱 주목받은 이유 중 첫째는 당일 중국 해설자의 약자를 괴롭히는 손흥민은 죄인이라는 발언 때문입니다. 둘째는 원정 팬들의 강한 야유와 욕설이 있었고 손흥민이 반응하며 축구에서 보기 힘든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셋째로 경기 후 중국에서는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한국 주요 선수들이 휠체어에 앉아있는 합성사진이 웨이보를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축구 경기로 부정적인 이슈가 많은 경기였기에 왕다레이의 눈물과 손흥민의 위로는 한중전에 있어 건전한 스포츠맨십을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약한 팀이 강팀을 상대하는 방식을 보여줌으로써 강팀이 승리 후 약팀을 대하는 방식에는 스포츠맨 정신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중국팀과 오랜 인연을 쌓아가고 있지만 일 차전에도 따뜻한 장면이 있었고 상대가 장린펑이었기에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시간을 돌려 이천십구 년 손흥민은 발목 부상으로 교체아웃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대는 장린펑이었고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경기 막판이었기에 손흥민이 통증으로 교체된 장면은 현역 중 몇 번 되지 않았습니다. 한중전에서 가장 앞서 등장하는 이름이 왕다레이지만 한국팀 입장에서 실질적 경계 대상은 장린펑이었습니다. 그는 정말 거칠었고 특히 이십 대에는 거의 경기장에 풀어놓은 싸움꾼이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번 중국과의 일 차전에서 장린펑은 보통의 센터백에 가까웠습니다. 리그를 가끔 시청하시는 분들이 예전의 장린펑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시곤 했는데 정말 그는 파격적인 행동이 없었고 보통의 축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과 장린펑의 포옹은 오랜 사연의 마무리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싱가포르에 패배하고 자책하며 은퇴 의사를 밝히기도 했던 장린펑의 현역 시계는 마무리 지점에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아무리 치열하게 다퉜어도 마지막 장면이 포옹과 위로라면 축구는 제법 훈훈한 스포츠입니다. 중국의 라모스로 불린 장린펑은 평생 한중전이 열릴 때마다 상대 칠 번을 막아야 하는 특명을 안고 강한 어조의 출사표와 함께 참전했지만 결국 마지막까지 칠 번에게 닿지 못했고 이제는 에너지를 다 소진한 표정으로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구십 분이 끝나고 다투는 장면만큼 스포츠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은 없습니다. 축구에서 승부욕이란 상대를 파멸시키기 위한 감정이 아니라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이고, 경기 후의 승부욕은 그저 분노일 뿐입니다. 자신을 부상 입혔던 상대에 대한 원한이 아니라 그저 경기 후 똑같은 선수로 안아줬던 손흥민의 감정 또한 축구 선수로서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축구가 끝나면 동료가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국가대표로서 경기에 임하는 최소한의 동질감은 공유될 수 있습니다.